2024년 12월 1일 토요일, 친구들과 다산 파크 골프장에 갔어요. 다산 파크 골프장은 고령군 다산면 호촌리 592번지 사문진교 옆 하천변에 있어요. 다산 파크 골프장은 평지 27홀로 되어 있으며 타 지역민은 사전에 예약을 해야 이용할 수 있어요. 다산 파크 골프장은 유료 구장이며 타지인 기준으로 5,000원입니다. 9시 이후에 입장이 가능하며 오전 예약의 경우에는 12시까지 칠 수 있어요. 오후에도 치려고 하면 따로 오후에 티켓을 끊어야 합니다. 다산 파크 골프장은 매주 월요일 휴무입니다. 다산 파크 골프장은 잔디 상태가 양호하고 깔끔하고 예뻤습니다.
페어웨이 양쪽에 가림막이 없어서 깨끗하고 넓어 보이긴 했지만 공들이 오비가 많이 나고 이쪽 저쪽으로 공이 넘어와서 약간 위험하다고도 느껴졌어요. 파크 골프 안전 제1. 인근에 있는 맛집에서 맛있는 점심을 먹었어요.